한 주간 신차 출시 소식을 알려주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에는요, 바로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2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의 이야기 모두 다 바로 기아인데요. 일단 기아의 첫 번째 다목적 차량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바로 친환경 전용 SV 니로 신형 전기차 주요 사양 및 가격이 공개하고요. 현재 사전 계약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니로 EV는 2016년 1세대 모델 출시 이후 6년 만에 완전 변경 신차이고요. 사실 지금 신형 니로 EV는 한 번 충전 401km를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64.8kWh의 고전압 배터리와 스마트 회생 시스템 2.0, 고효율 난방 시스템 히트펌프와 배터리 히팅 시스템으로 복합 킬로와트당 5.3이라고 하고요. 최출력 150kW, 최토크 255Nm의 성능을 내는 전륜 고효율 모터를 실었다고 합니다. 아까 전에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 2.0 전방 교통 흐름과 내비게이션 지도 정보, 운전자 감속 패턴을 파악해 회생 제동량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 또 paddle shift로 회생 제동 단계를 조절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외관 그 모델 제원도 좀 확보가 좀 늘어났다고 하고요. 그 역시 또 트렁크 공간도 확보가 되었다 합니다. 그리고 V2의 기능도 추가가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 대신 에어 어스롬 trim으로 재편이었는데, 일단은 에어 trim은 4,852만원, 어스 trim이 5,133만원입니다. 개별 소비세 3.5 기준, 전기차 세제 혜택 기준이라고 하고요. 세제 혜택 후 가격은 추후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고 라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기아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로 준대형 세단 K8의 연식 변경 모델 The 2023 K8이 지난 2일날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기존의 옵션으로만 선택할 수 있었던 일부 고급 편의사항을 기본하고요. 주요 부품 개선을 이룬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모델의 최상위 트림의 시그니처의 프리미엄 옵션 패키지를 노블레스와 시그니처 트림에 각각 기본 적용한 게 특징이라 하고요. 노블레스 트림에는 전동식 파워 트렁크, 뒷좌석 이중접합 창글라스, 후면 전동 선 커튼, 뒷좌석 다기능 armrest가 시그니처 트림에도 스웨이드 내장재를 비롯해서 후면 전동 선 커튼, armrest가 또 기본 사양으로 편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가솔린 모델 역시 전동식 파워 트렁크와 뒷좌석 이중접합 창글라스를 주력 트림인 노블레스의 기본으로 포함해 사용 편의성과 승차 품질을 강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격 2.5 가솔린 모델 노블레스 라이트는 3,318만원, 노블레스 3,573만원, 시그니처 3,932만원, 3.5 가솔린 모델은 노블레스 라이트는 3,657, 노블레스는 3,912, 시그니처는 4,241, 플래티넘은 4,565이고요. 1.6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 노블레스 라이트 3,738, 노블레스는 4,057, 시그니처는 4,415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 카파티, 유튜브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이웃 추가해주시면 감사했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 카파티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니죠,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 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